고려 말 불안한 정치 상황 속 한 인물, 정몽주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학문에 뛰어났으며 청렴한 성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위기에 처한 고려 왕조를 지키기 위해 정몽주는 신념을 굽히지 않고 충성을 다했습니다. 조선을 건국하려는 이성계와 정도전 등은 그를 설득하려 했으나 정몽주는 끝까지 고려 왕실에 대한 충절을 지켰습니다. 정몽주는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의 초청을 받아 선죽교에서 유명한 단심가를 남겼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로 시작하는 이 시조는 그의 변치 않는 충절을 노래합니다. 이방원의 회유에 흔들리지 않고 끝내 선죽교에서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한 그의 죽음은 후대에 큰 울림을 주었으며 그의 고결한 정신은 오랫동안 기억되고 있습니다.